이 사회적 반응, 사회적 변화라고 하는 것은 우리 신은숙 교수님은 여러 가지 이유에서 비롯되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 문제는 여러분 제가 설명할 수 있지만 여러분 첫 번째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청소년으로서 경험하게 되는 신체 변화와 청소년 발달을 시작하는 새로운 사고체계 때문에 일어난다. 신체적, 신체적 성장도 있습니다. 서로 인지체계가 있습니다. 사고체계가 변화하게 되어지니까 사회성도 달라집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만나는 사람, 내가 가까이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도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사회성이 달라져요. 엄마밖에 모르고 엄마 말에 대해서 늘 존중하고 그랬었는데 청소년기 되어지면서 친구밖에 모른다든지, 그죠? 친구를 의존한다든지, 친구의 말이라고 한다면 다 듣는다든지, 이런 문제들을, 음, 이런 현상들을, 문제 또 현상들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이러한 시기지요. 두 번째, 이 부모와 사회로부터 청소년에게 인정돼 어느 정도의 자유와 책임이, 이제 자유와 책임감이 사회적 변화를 이제는 유발시킨다는 거죠. 어느 경우에요? 여기 나와요. 부모님, 부모님으로부터, 사회로부터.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중학생들, 고등학생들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젠 초등학교에서 중등에 올라가게 되어지면, 중학생 올라가면 책임감을 여러분 굉장히 강조하잖아요. 그죠? 강조하게 되어지죠. 그러하기 때문에 이제 아동기 시절에 비해서 많은 것을 할 수 있도록 허용되어지고 더 많은 장소에 갈 수 있도록 여러분 부모님들이 도와주기도 하고, 또 더 나아가서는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제 가까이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부분도 여러분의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뭐 학교가 집 밖에 모른다. 이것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사회성. 그래서 이때는 앞부분에 설명했습니다마는 청, 친구에 관해서 비난하면 안 돼요. 아, 어떻게 친구를 그런 친구들만 만나냐. 너는 그러니까 네가 그렇게 됐다라든지 이런 표현을 사용하는 것 자체가 그들에게는 여러분 결국은 가장 암흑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청소년들 만나서 보게 되어지면. 그래서 많은 장소에 가보는 것도 좋고요. 허용해 주는 것도 아주 좋더라. 사회성 발달을 위해서. 그래서 이 청소년기의 이 사회성 자체가 자유와 책임이 결국은 사회 변화를 유발시키게 되어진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이젠 또래 집단이 세 번째 발달합니다. 또래 집단이 발달하게 되어지면서 부모로부터 떨어지는 작업을 합니다. 부모하고 애착되어진 상태에서, 엄마하고 애착되어진 상태에서 아빠로 가요. 그 다음에 가족으로 갑니다. 형제죠. 그러다 이제 친구로 갑니다. 또래로. 그렇죠? 그래서 부모로부터 떨어집니다. 독립성을 가지게 되어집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사회성이 발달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네 번째 보게 되어지면 청소년 전기에는 같은 성을 우선적으로 친구로 삼는 것에서 다른 성과 친밀하게 해지는 현상이 이젠 드러나기 시작해, 사회성을 통해서. 이 다른 성은 바로 뭐 이성 아니겠어요? 이성, 이성이잖아, 이성. 또래 친구에서 이제 이성으로 넘어가는 시기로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친구를 무시하거나 친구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오늘 이제는 이성으로 넘어가게 돼서 내가 이제는 어, 여자친구와 여자친구 사귀고 싶어 하기도 하고 또 여자친구 만나기도 하고 또 여자친구에게 가족 이야기도 하게 되어지고 이런 현상들이 이제 나타나게 되어지죠. 예, 이제 네 번째 정서 발달이죠. 예, 정서적 발달 이야기했는데 청소년기에는요, 정서 자체가 굉장히 가, 매우 강하기도 하고요. 변화가 심해요. 또 극단적인 정서 경험을 하기도 하지요. 그래서 요즘 청소년 자살 문제를 어, 원인을 보게 되면 결국은 이제 우울증 때문에 이런 극단적인 음, 행동을 하게 되어지면 청소년들을 만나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매우 강하고 심하고 극단적이다 라고 해서 청소년기를 질풍노도의 시기다, 질풍노도의 시기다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부르게 되어지는 거죠. 더 나아가서 이 청